할렐루야. 이용진 교수님의 마태복음 산책하기 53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마태복음 7장 15절로 16절 말씀. 어떤 과일을 좋아하십니까? 탐스러운 과일을 생각하면 저절로 침이 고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떤 과일은 탐스럽게는 생겼는데 별로 맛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도 있습니다. 가장 맛있었던 과일은 무엇이었습니까? 성경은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고 합니다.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오지만 속은 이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들을 어떻게 분별하겠습니까? 예수님은 열매로 그들을 알 수 있다고 하십니다. 포도가 열리면 그 나무는 포도나무요. 무화과가 열리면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리고 포도나무 중에서도 좋은 포도가 열리는 나무는 좋은 포도나무요. 나쁜 무화과가 열리는 나무는 나쁜 무화과 나무입니다. 아무리 자신이 좋은 나무라고 우겨도 좋은 열매를 맺지 않으면 좋은 나무가 아닙니다. 과실수는 과일로 말합니다. 주인은 나쁜 나무를 땅을 버린다고 생각하고 찍어 버릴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이것은 우리의 영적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짓 선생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경건의 모양만 갖추고 있지 경건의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기도하는 것 같고 예배에 잘 참석하는 것 같으며 많은 교회 일을 하는 것 같지만 그들에게 아름다운 열매가 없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 그리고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 온유와 절제와 같은 성령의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야고보서는 믿음이 있다고 하나 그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선행이나 업적이 아닌 믿음과 은혜로 구원을 얻습니다. 그러나 구원 얻은 자는 반드시 아름다운 삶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 얻었다는 증거입니다. 혹시 구원 얻었다고 자만하여 방탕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좋은 나무는 어떤 나무입니까? 성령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특별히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우리의 삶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